매교역 도보 10분, 인계동 메인 상권이 도보 13분인 거리에 드레스룸과 팬트리까지 갖춘 인계동의 예쁜 집 보여드릴게요.
거실 면적 상당히 넓고요. 지금 TV 놓는 곳에서 소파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먼데요. 사이즈가 396 나와요. 천정에는 에어컨도 있어요. 주방 인테리어가 정말 예쁜데요. 일단은 아일랜드 식탁, 이 USB 그리고 일반 전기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무선 충전 패드까지 있어요. 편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인덕션, 온도 따뜻하게 온도 보존해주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인덕션이 있어서 식사하시다가 국이 식으면 간편하게 데워서 드시면서 쓰시면 정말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겠어요. 아일랜드 식탁 상판이 나와 있어서 무릎 넣고 의자 두고 쓰시기도 편하겠고요. 지금 냉장고 자리가 한 대 마련돼 있고요. 그리고 또 한 대 냉장고 옵션이고요. 그리고 밥솥 넣을 수 있는 키 큰 수납장과 전자레인지도 옵션으로 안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식탁 등이 정말 예쁜 게 들어가 있어서 집안 전체 분위기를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집안의 가장 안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지금 침대가 들어오고도 이만큼이나 공간이 남아요. 벽에서 벽면까지의 거리 길이를 재어보면요. 345cm 나오고요. 안방만의 면적도 큰데 또 이렇게 보조욕실 앞으로 드레스룸, 충분히 넓은 크기의 드레스룸이 마련돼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 아치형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서 정말 예쁘고요. 보조욕실 창문도 있어요.
안방문 입구에 이런 또 공간이 추가로 더 있고요. 두 번째 방의 사이즈는 336, 한쪽 긴 면 사이즈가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앞으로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굉장히 깊이가 깊어서 청소기, 선풍기 이런 가전들 그리고 자주 안 쓰는 용품들 넣어두기 너무 좋은 이런 공간이 주방 옆으로 바로 있어서 주방 짐들 보관하기도 좋겠어요. 세 번째 방까지도 크기가 좋고요. 긴 면의 사이즈가 307 나와요. 내부 다용도실도 있고요. 다용도실도 너비가 넓어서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샤워하는 쪽에 면적도 넉넉해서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겠어요. 보여드린 현장은 현재 분양가 3천만 원 인하되어서 정말 가성비 좋고 예쁘고 넓게 잘 나온 집이에요. 보여드린 현장에는 안방이 엄청 큰 세대도 있고 대형 테라스 세대도 있어요. 문의 주시면 직접 보여드릴게요.